자, 오늘 생일 주인공이 있습니다. 생일 주인공 이리안을 소개합니다. 박수! 오케이. 자, 사실은 어저께 생일이었는데 어저께 나오는 날이 아니어서 오늘 생일 격파하는 겁니다. 우리 리안이 8살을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 7살, 맞아, 아주 미안해.
아니, 7살입니다.
7살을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 크게 한번 불러줍시다. 시작! 그만! 오케이. 오, 목소리가 좀 큰 것 같아요. 우리 리안이는 장래희망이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혹시 장래희망이 뭔지 여기 있는 친구들한테 크게 설명해 줄 수 있어?
네, 그렇습니다.
아, 리안이의 장래희망은 무엇입니까?
뮤지컬 배우입니다.
뮤지컬 배우! 뮤지컬 배우가 정확히 어떤 걸 하는 건지 알고 있어?
네, 그렇습니다.
진짜 뮤지컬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고 하는 거 알고 있어?
네, 그렇습니다.
오케이, 사모님이 한번 우리 리안이가 뮤지컬 배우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많은 친구들 앞에서 격파를 한번 씩씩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앞차기 2단 앞차기. 자, 파이팅 준비!
아!
격파!
헤!
자, 우리 리안이 생일 축하한다고 차렷 경례하면은 힘차게 박수 쳐주세요. 차렷 경례. 선물.